BMW X3 2025 리뷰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완벽한 조화, AutoSpheres Insight. 안녕하세요. 오토스페어리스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차량, 바로 BMW X3를 소개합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BMW X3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외관을 자랑합니다. 대형 kidney 그릴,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 유려한 바디라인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2025년형은 전면 범퍼와 테일램프가 한층 세련되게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현대적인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성능도 만만치 않습니다. 기본 모델인 xDrive 230i는 2.0L 4기통 터보 엔진을 탑재해 248마력을 발휘합니다. 좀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신다면 M40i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직렬 6기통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무려 382마력, 제로백은 단 4.4초. 이건 단순한 SUV가 아닌 스포츠카의 심장을 가진 머신입니다. 주행 감각은 BMW의 진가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정밀한 핸들링, 부드러운 승차감, 뛰어난 서스펜션 조율 덕분에 도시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와 winding road에서도 안정적이고 즐거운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럭셔리 테크놀로지의 결정체입니다. 프리미엄 소재와 세심한 마감은 물론 새로운 곡면 디지털 디스플레이에 탑재된 eDrive 8.5 시스템은 사용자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등 최첨단 기능도 물론 기본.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으로 음악 감상까지 완벽합니다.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뒷좌석 legroom, 적재 공간 모두 넉넉하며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여기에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안전 기능까지 더해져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연비도 인상적입니다. xDrive 230i는 도심 기준 약 리터당 10.2km, 고속도로에서는 약 리터당 12.3km 이 연비를 보여줍니다. M40i 모델 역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BMW X3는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일상에서의 안락함과 주말 드라이브의 즐거움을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토스페어리스 인사이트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안전 운전하시고 언제나 즐거운 드라이브 되세요.